김순자 할머니의 삶은 언제나 고단함의 연속이었습니다. 해 뜨기 전부터 밤늦도록 손에서 일을 놓지 않았지만 가난은 좀처럼 떨어질 줄 몰랐죠. 하지만 매주 토요일 저녁 그녀에게는 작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5천 원짜리 로또 한 장, 그것이 고된 삶을 버티게 하는 유일한 빛이었으니까요.
뒷이야기를 위해 화면을 두 번 톡톡. 여러분의 응원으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세상의 전부나 다름없는 손자가 위독하다는 것. 당장 5천만 원의 수술비가 필요했습니다. 5천만 원. 김순자 할머니에게는 꿈조차 꿀 수 없는 액수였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절망 앞에서 그녀는 찢어지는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녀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희망조차 희미해지던 순간 평소처럼 무심코 확인한 로또 용지 위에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등 당첨 무려 10억 원, 5천만 원의 수술비가 절실했던 김순자 할머니에게 그 숫자는 단순한 돈이 아닌 손자의 생명줄 마지막 기적이었습니다. 손자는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김순자 할머니의 얼굴에는 비로소 환한 미소가 피어났죠. 이제 남은 9억 5천만 원, 이 돈으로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희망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이 돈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하늘이 주신 선물은 더 큰 나눔으로 되돌려야 한다. 김순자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남은 당첨금 전액을 자신처럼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돕는 재단에 익명으로 기부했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정한 사랑과 희망을 전파하며 그녀는 세상에 따뜻한 기적을 선물했습니다. 더 이상 가난의 그림자에 갇히지 않고 김순자 할머니는 이제 진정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이웃과 나눈 따뜻한 마음이 그녀의 삶을 가득 채웠으니까요. 그녀의 5천 원짜리 로또는 한 아이의 생명을 구하고 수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준 영원히 빛날 기적이 되었습니다.